주안장로교회 청년국 타문화권 선교훈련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 2002년 비전트립을 시작, 32개국 총 1286명이 타선에 참여했습니다. 청년국 타선은 모집 전 팀장님들을 중심으로 6개월의 자료조사 및 회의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각 나라별로 팀원들을 모집한 후 1개월에서 2개월간의 워크샵과 기도 모임이 진행됩니다. 그 후 각 팀별로 다녀온 땅을 위해 기도하고 후원하는 모임으로 이루어져 주님이 함께 하시는 복음의 걸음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청년국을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우리를 사용하셔서 동역하길 원하시는 주님과 함께 모든 민족과 열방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스리랑카, 말레이시아, 중국 타선을 경험하고 그 은혜를 바탕으로 지금은 통일선교팀을 섬기고 있습니다.
현재 동현교회에서 교육전도사로 사역 중인 엄철희입니다.
아프리카 탄자니아 아루샤 지역에서 사역하고 있는 박종대 선교사라고 합니다.
청년국에서 경험한 타문화 선교 훈련은 저에게 북한 선교 사역과 직장, 가정과 사회생활에서 선교적인 삶을 살 수 있게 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에 귀 기울이게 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영향을 받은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사역을 통해서 저는 많은 사역자들이 만들어져 가고 또 보내는 선교사로서 많은 청년들이 일어나고 세워져 가고 만들어져 가는 과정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각 선교지에서 우리 청년들의 귀한 사역들이 선교사님들에게 복음의 귀한 도구가 되었음을 들었고 경험했습니다.
청년국 타선팀처럼 정말 정신적 무장으로 또 기도와 말씀으로 준비한 팀이 왔을 때 정말 이곳에 큰 도전이 됩니다.
우리 주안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항상 기도와 후원으로 우리 청년들의 이 귀한 타문화 선교 훈련에 귀한 동역자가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선교 현장, 그 현장에 함께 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바로 지금 함께 하여 주십시오.
할렐루야! 선교합시다!
할렐루야, 선교합시다.
할렐루야! 선교합시다!